안철수 이분이 이제 조선의 제일검 한동훈, 이재명한테는 제일 쉬운 상대다 이러면서 이제 한동훈을 까기 시작했어요.
음, 음,
까기 시작했는데 사실상 안철수하고 나경원 이 두 분이 한동훈을 계속 까요.
음, 음.
왜 그럴까요? 나경원 거는 아까 했으니까 상관없고 안철수 이분이 왜까지?
난 개인적으로, 난 정말 개인적인데, 내 생각으로, 난 윤석열보다 더 나쁜 사람이 안철수라고 난 생각하거든.
아, 선생님은요?
우리가 3년 전에 100명 중에 51명이 윤석열을 지지했고 49명이 이재명을 지지했거든. 근데 그게 원래는 이재명이 51명이었고 윤석열이 49명이었거든. 안철수가 2명 갖고 가는 바람에 바뀐 거거든. 정말 아 진짜. 그리고 얼마 전엔 또 이재명 대표 자기도 의사 출신이었으면서 뭐 칼 맞은 것도 살짝 스크래치였다, 뭐 스쳤다, 뭐 이런 식으로. 나는 그 왜 그렇게들 사는지 모르겠어. 자기가 뜨기 위해서 그렇게 비방들을 하고 또 물론 똑같이 안철수라는 사람도 한동훈이라는 사람이 이쁘고 좋을 수가 없겠지. 그러니까 계속 험담을 하고 깔아내리는 거겠지. 근데 난 정말 더 제일 나쁜 사람은 안철수인 것 같아. 그 또 그런 사람이 또 요즘에 나경원하고 또 뭐 이렇게 의기투합한다 뭐한다 하는데, 근데 내가 자신 있게 얘기하는데 그 두 사람의 운기로 봤을 때 한동훈이를 감당 못해.
그래서 이름이 못한다. 그래서 이름이 철수인가?
진짜 진짜 거기는 정말 목소리부터 난 다 듣기 싫어. 난 진짜 윤석열보다 더 나쁜 게 안철수라고 봐. 그 지금 뭐야, 간신배의 원흉이야 정말 그분은. 그냥 돈도 많더만 그냥 학자로서 그렇게 살지 모든 게 그렇게 정치를 자꾸 하는지 모르겠네. 윤석열보다 더 나쁜 XX 안철수. 난 그렇게 봐. 아무튼 나경원, 안철수 둘이 합해서 한동안 한 사람을 못 이겨내. 거기가 안 돼. 운세상으로도 그 사람들의 그걸로도 안 돼. 그러니까 그뿐만 아니라 뭐 윤상현도 가야 될 것이고 뭐 권성동이도 가야 될 거 다 모여야 되겠지. 그러면 조금 삐까삐까해질 거야.